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이사야 49장 14절부터 21절까지. 이사야 49장 14절부터 21절까지. 네. 14절부터 21절까지 나랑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읽어볼게요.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달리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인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섬겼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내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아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혔거니와 하였거늘 그들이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는 여기서 생을 부러워하리라.
아멘. 네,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할까요? 만나서 반갑다고. 네, 서로 좀 근데 청년부 예배에 오늘은 청년부 예배 와서 청년을 일주일 동안 못 봤다 봤으니까 만나겠구나 하는 이런 설레임들이 좀 있나요? 아니면 너무 오래 봐왔어. 너무 오래 봐고 이제 새로울 게 없어. 그래서 막 별로 기다려지기보다는 그냥 또 보나? <laughs> 이 정도? 인가요? 네, 우리 청년부가 서로를 만남에 있어서 조금 더 기다려지고 또 설레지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기다림이라는 제목의 어떤 시 한 편을 읽어줄게요. 제목, 기다림이 주는 행복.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아직 만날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아직 나에게 기다릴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여전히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아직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잊고 싶어도 잊혀지지 않기 때문이고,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기다림 너머의 행복을 알기 때문입니다. 기다려본 사람은 기다림 뒤에 찾아올 묘한 행복을 알기에 지금도 기다립니다. 네, 이런 시가 있어요. 제가 썼어요. 잘 썼죠? 내가 썼는지 모르고 듣다가 내가 썼다니까 뭐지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괜찮네 이랬다가 내가 썼다니까 뭐야 저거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게 해서 웃는 것 같은데. 그래요? 어쨌든 목사님이 한번 써봤어요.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시를 한번 써봤어요. 예전에도 한번 써보고 <laughs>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도전하지 못했다가 요번에 한번 써봤어요. 누가 이런 말을 했을까요? 사랑은 기다림이라고. 그죠? 사랑은 기다릴 줄 알고 기다림이라고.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닮게 지으셨고, 그리고 사랑을 결정하신 순서에 대하여서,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순서에 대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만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랑하기로 결정해서 사랑하셨고, 또 맡기기로 결정해서 맡기셨고, 그런 하나님의 우리와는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어떠함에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에 대하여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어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고 받았던 아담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거절하고 거부하는 선택을 하게 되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는 단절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은 점점 점점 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들과 자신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먼저 사랑했던 이 사랑에 대하여서 좀 알게 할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고민과는 상관없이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길로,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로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담은 처음에 에덴 동산 중앙에 뭐가 있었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과실나무와 하나가 더 있었죠. 생명나무 그루가 하나 더 있었어요. 분명 아담은 선악과를 선택하기 전에 뭘 먼저 먹을 수 있었을까? 생명나무 과실을 먼저 먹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는 생명나무 과실보다는 선악과를 먼저 선택한 것으로 표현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보면서 이 생명나무 과실도 먹고 우리와 함께 영생할까 염려되어서 동산에서 쫓아내시죠. 네. 그러니까 사람은 같은 선택을 늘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을 거부할 것인가에 대한 선택의 기로가 우리는 항상 늘 동시에 있는 거예요. 동시에. 그런데 먼저 하나님을 선택했다면, 그죠? 생명나무 과실의 맛을 먼저 봤다면 굳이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의 나무를 맛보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굳이 사람은 하나님을 선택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이 아닌 것을 선택하는 길들로 계속해서 반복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람에게 자신과의 관계와 그리고 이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시도하시죠. 그래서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이렇게 사랑하면 된다고, 이렇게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셔요. 그것이 노아이고 아브라함이었고 이삭이었고 야곱이었고 요셉이었어요. 사람을 들어서 선택하시는데 사람은 계속해서 연약하고 약해서 자신의 연약함을 계속해서 드러내게 되죠. 이 연약함은 안타깝게도 하나님과 사랑이 점점 더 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더 멀어지는 선택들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으로는 더 이상 모델을 보여줄 수 없겠다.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깨닫는 것들을 보여주기 힘들겠다는 생각을 하셨고, 그것이 이제는 한 사람으로 되지 않아서 공동체로 넘어가는 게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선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모든 민족의 모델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결정하는지를 따라서 다른 민족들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기를 원했죠. 그런데 이스라엘 역시도 그것을 하지 못해요.
이스라엘이 처음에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계명은 분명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랑하는 것들을 표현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또 그런 선택들을 계속 반복하면 되는 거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선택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멀리 가면 다시 돌아오기 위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아픔과 고통과 연단을 주시고, 그러면 조금 힘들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매달리면 사사를 통해서 조금 구원하셔서 평화의 시대를 지내다가 조금 더 몸이 편해지고 마음이 편해지고 다른 것들에게 눈이 돌아가면 여지없이 여지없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선택하는 방법을 이스라엘은 반복해요. 그리고 그 정점이 하나님이 분명히 왕으로 계시고 하나님이 분명히 관계로 맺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 민족을 좀 더 평안하게 그리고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욕심을 이스라엘이 계속 보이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줄다리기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과 그런 섭리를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들을 계속 무산하고, 그리고 왕이 다스리는 시대에는 하나님을 거부하기에 정점을 찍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다윗이 보여줬던 다윗의 법도와 다윗이 하나님과 관계 맺었던 것들을 벗어나서 계속해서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 우상들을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걸 거역하고 하나님께 더 이상 돌아가지 않으려고 하고, 심지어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는데 그 성전에서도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서슴지 않죠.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서 절상이 들어오고 우리 교회에 있는데 다른 어떤 종교적인 상징들이 교회 십자가를 대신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라고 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무수히 기적과 그리고 사랑을 베푸시는 그 민족에게서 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그랬는데 우리는 더할 나위 없는 거예요. 심지어는 지금도 여전히 십자가가 놓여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세워져야 할 자리에 여러분의 그 마음에 다른 것들을 세워두고 있잖아요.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벗어나는 일을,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것을 선택하는 일을 반복해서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인 것 마냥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이스라엘이 다른 것들을 선택하다가 하나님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이스라엘이 정말 다시 돌아왔으면, 정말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멸망하시죠. 이스라엘이 믿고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이나 이 이스라엘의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는 것들을 경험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장면을 오늘 본문은 볼 수 있어요. 이사야서 49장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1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힘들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셨는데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완전히 망해버리니까 하나님 나를 잊으셨다, 하나님 나를 버리셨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소리치며 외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고 조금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삶으로 내가 삶을 이어가는 것 같을 때 나의 삶에 하나님은 없어. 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지 않지? 왜 하나님 어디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지 않고 도대체 무엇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라고 하나님께 소리쳐 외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동일한 말씀으로 나는 너를 잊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비유하면서 젖먹는 자식을 데리고 있는 어머니에 비유하는 것이죠. 젖먹인 아들을, 자식을 잊을 수 없는 부모처럼 하나님 여전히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데 혹 그 부모가 자녀를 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겠다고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잊어본 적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한 번도. 단 한순간. 그래서 하나님은 손바닥에 우리를 새기시고 그 손이 보여질 때마다, 아니 보여지지 않더라도 우리를 한순간도 잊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배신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잊지 않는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어본 적이 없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잊어본 적이 없다는 건 하나님을 잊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은 계속해서 짝사랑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짝사랑. 짝사랑. 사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을 찾으러 내가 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러 내가 시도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어디 계시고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고 만나서 하나님을 찾고 또 찾고 또 찾으면 그제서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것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해야 하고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먼저 하나님을 찾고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자 애써서 하나님이 겨우 만나주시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잊어본 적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떠난 적도 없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사랑해서 놓아본 적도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하나님과 비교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은 얼만큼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얼만큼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어요? 아니, 하나님을 잊어본 적이 언제예요? 아마 우리가 예배 오는 순간에도 길거리에서, 엘리베이터에서 우리가 서로 인사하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잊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사랑한다고 외치고, 아무리 하나님을 보고 싶다고 외치고, 아무리 하나님 사랑한다고 찬양하고 고백하고 말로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전부를 드리고 전 인생을 드리고 헌신하고 내 생명까지 다 드려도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해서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짝사랑하고 있어요. 아무리 우리가 사랑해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에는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을 우리는 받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사랑하고 아무리 애쓰고 아무리 고백해도 그 사랑의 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짝사랑하시는 것을 넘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넘어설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사랑도 못하죠. 아무리 사랑해도 부족한데 그렇게 사랑 못해요. 아무리 보고 싶어해도 부족한데 그렇게 보고 싶어하지도 못해. 아무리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매 순간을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도 부족한데 늘 잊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무리 애쓴다고 비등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전부를 다 드려도 그 사랑과 비교할 수 없는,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이 잊지 않겠다라는 이 한마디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처음에 기다림이란 얘기를 했죠. 잊지 않는다는 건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상대방은 나를 잊어서 매 순간 잊어버리고 나를 제외한 다른 삶을 살고 나를 제외한 다른 것을 선택하는 삶을 사는데 나는 늘 그 사람을 선택해야 해. 나는 늘 그 사람을 잊을 수가 없어. 나는 늘 그 사람을 사랑해. 그러면 그 사람이 기다리는 거야. 늘 언제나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게, 여러분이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는 건 여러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먼저 기다리고 여러분을 끝까지 기다리고 여러분을 매 순간 기다리고 있는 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세요. 여러분을 언제든 만날 수 있을까? 언제든 여러분과 함께하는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 언제쯤 내가 이 사람을 지었던 그 목적대로, 그 사랑하기로 결정했던 사람대로 충분히 표현하며 함께 사랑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를 기다리고 있는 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 기다리고 계세요. 언제 나오나, 이제 나오나, 저제 나오나. 언제쯤 하나님의 기다림이 끝날까? 언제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기다림을 끝낼 수 있을까? 아까 시의 마지막에 기다림의 끝에는 묘한 행복이 있어서 기다려본 사람은 지금도 기다린다고 하죠. 그런 말을 제가 썼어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기다려보셨기 때문에 기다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은 아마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이 이 땅에 숨을 쉬는 동안까지는 계속해서 여러분을 언제든 사랑할까, 언제든 만날까, 언제든 이 사람과 함께 교제할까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그렇게 짝사랑하며 여러분을 기다릴 거예요. 여러분은 언제 그 하나님의 기다림을 멈추게 할 것인가요? 언제쯤 하나님을 좀 사랑할래요?
언제쯤 그 하나님의 사랑에 조금이라도 내 사랑을 표현하며 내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큰데 우리의 사랑은 아무리 해도 모자란데 그거보다 더 모자라고 더 부족하고 더 연약한 사랑을 주님께 드려보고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좀 바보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우리가 서로 사랑을 해보면 알지만 기다린 사람이 바보 같잖아요. 상대방은 줄 것 생각도 하지 않는데 그냥 묵묵히 그 사람이 언제쯤 나를 사랑할까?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든 사랑하지 않든 간에 내가 사랑해서 기다리는 건 좀 바보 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고 계세요. 여러분을 향하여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든 사랑하지 않든지 간에 하나님은 나는 너를 잊지 않고 너를 기다리겠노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음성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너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 나는 너를 떠나본 적도 없고 나는 너를 사랑해서 놓아본 적도 없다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인생에 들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좀 기도할까요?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아도 함께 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잊은 것 같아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이걸 인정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에 조금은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나님 더 사랑하고 싶다고 고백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정말 정말 슬프고 불쌍한 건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아니라고, 모르겠다고, 하나님 나 진짜 사랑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나님 정말 날 잊지 않으시는지 모르겠다고, 하나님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계속 하나님께 그런 이야기를 올려드려요. 우리 청년들을 보면서 때로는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이 한 번도 여러분을 떠나본 적도 없고 잊어본 적도 없고 사랑해서 놓아본 적도 없는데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잘 모르겠다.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지 잘 모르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지 잘 몰라서 사랑할 수가 없어요. 잘 몰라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할 수도 없고, 잘 몰라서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잘 몰라서 하나님께 어떻게 사랑을 드리고 고백하고 표현해야 할지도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진짜 바람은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한 번도 잊지 않으셨음을, 그리고 죽을 때까지, 아니 이 땅의 모든 순간 끝까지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실 것임을 기억하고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그냥 느껴지지 않아도 믿는, 인정하는, 하나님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겠구나, 나를 잊지 않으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인정이 여러분의 삶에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좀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좀 잠잠히 잠잠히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사랑하세요. 여러분이 잘 모르겠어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지 않는 것 같아도 한순간도 여러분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누리고 하나님께 그런 고백을, 인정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묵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